여러분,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똑같은 물이지만 한쪽 물은 식물을 건강하게 키웠고 다른 물은 식물을 죽였습니다. 믿기 힘드시죠? 그 비밀은 바로 물의 상태와 우리가 그 물에 미치는 영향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에 긍정적인 말을 걸고 좋은 에너지를 전하면 놀랍게도 물의 구조가 아름답게 변한다고 해요. 반대로 부정적인 말을 하거나 나쁜 에너지를 준 물은 그 구조가 망가집니다. 이런 변화가 식물에게까지 영향을 준다는 실험 결과도 있죠. 결국 우리가 물에 대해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에 따라 그 물이 생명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가 달라지는 겁니다. 같은 물인데도 결과가 이렇게 다르다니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우리의 말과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생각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물이 단순히 물이라고 생각하셨다면 다시 생각하게 될 겁니다. 같은 물이라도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놀라운 차이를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실험에 따르면 물에 긍정적인 말을 걸거나 고운 마음을 담으면 물의 결정 구조가 아름답게 변하고 더 나은 생명력을 부여한다고 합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말을 하거나 나쁜 에너지를 가하면 물의 구조가 망가지고 그 영향을 받은 식물은 죽어버리기도 합니다. 결국 우리가 물에 전달하는 말과 감정이 생명에까지 도달한다는 이야기인데요. 같은 물인데도 이렇게 다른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언어나 행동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느끼게 되는 순간입니다. 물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 모든 것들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는 삶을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 당신의 건강을 위해 포유가 함께합니다. 좋아요, 구독, 응원해주세요.